상구보리. 본 영상에서는 지극히 주관적인 의견이 다수 포함되어 있음을 양해 부탁드립니다. 네, 고객님께서는 일전에 저한테 이제 구매 대행을 의뢰하셨던 고객님이고요. 그 고객님이 이제 동료, 직장 동료분께서 타실 차량을 의뢰해 주셨습니다. 차는 그랜저 디젤, 처음에는 그랜저 디젤로 의뢰를 주셨다가 지금은 다시 차를 좀 바꿔서 sm5 노바 디젤을 꼭 집어가지고 말씀을 해주셨습니다. 그래서 차를 좀 찾아보니까 차가 생각보다 매물이 많지는 않습니다. 그래서 어떤 차가 좋을까라고 좀 찾아보다가 이제 뭐 대구에 두 대, 그 다음에 부산에 한 대 정도를 추렸는데, 이제 오늘 볼 차는 뒤쪽 조수석 뒤쪽 도어가 교환 이력이 있는 차량입니다. 그것 말고는 다 뭐 전반적으로 무난한데, 이 차가 만약에 마음에 안 든다고 하면 대구에 있는 매물 두 대가 괜찮아 보이는데, 일단은 가까이 있는 부산에 있는 차를 먼저 확인해 보기로 했습니다. 만약에 차가 뭐 정 상태가 안 좋다 하면 대구로 가야 되겠죠. 그래서 일단 오늘 마침 이제 일이 좀 일찍 끝났기 때문에 복귀하는 길에 차를 일단 먼저 초볼로 한번 보고요. 다시 와서 구매할 만한가를 먼저 일단 보고, 만약에 차가 나쁘지 않다 한다면 다시 정식으로 와서 하나 둘 세심하게 체크해 볼 생각입니다. 상태 좀 안 좋으면 뭐 대구로 가고요. 네, 여기 사상 차고지 인근에 도착했습니다. 여기 보이는 여기가 부산 사상구청이고, 이 사상경찰서도 바로 여기 있고요. 또 세무서, 부산 세무서가 여기 있는데 이쪽으로 가야 되나? 뒤쪽으로 가야 되나? 일단 차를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. 네, 판매자분 통화를 했고 가보겠습니다. 네, 이 차입니다. 일단 범버에서 범버는 7이 있네. 범버는 7이 있고, 이거 좀 긁히는 적이 있고.
차가 전체적으로 도장이 있네. 여기 애기가 타고 있었다고 되어 있는 거 보면 아줌마가 탔는가 보네요. 화면 문짝이 판금 도장이 있습니다. 여기도 그렇네. 뭐 실내는 깨끗한 편인데 운전석 시트가 좀 찢어졌고 차가 도장이 좀 많이 들어가 있네. 타이어는 오페라. 여기도 문짝이. 뭐 실내는 무난한데 확실히 4만 킬로밖에 안 탔으니까 실내는 무난하고 내비 매립되어 있고 이런 뭐 내장재 무난하고, 아, 이런 데 다 까졌네. 네, 일단 OBD 연결했고요. 삼성차는 여기 OBD가 있네. 한참 찾았네 아주 그냥. 네, 이 차는 더 볼 필요가 없는 게 저쪽이 사고가 있어서 교환이 있거든요. 근데 보면 거의 올도장이 되어 있습니다, 차가. 그쵸? 뭐 볼 필요가 없네 더. 오른쪽은 조수석은 넘어갈 볼 필요도 없습니다. 가야 되겠다.
아, 진짜 이렇다니까. 복귀하겠습니다. 스캐너 연결해 볼 필요도 없어요, 이런 거는. 네, 이런 데도 많이 까졌고 차가 진동이 뭐 이건 이 차만 문제는 아닌 것 같지만 진동이 굉장하네요. 패스! 아, 네. 일단 초보 운전 스티커가 붙어 있는 거 봐서 뭐 사모님 이 타신 초보 운전이 타신 차가 아닌가라고 이제 미루어 짐작이 되는데, 또 합리적인 의심이죠. 추론이죠. 거의 올도장이 되어 있습니다. 저런 차를 시세보다 싼 것도 아니고 시세 그대로인데 어떻게 구매하겠습니까? 당연히 패스죠. 뭐 더 볼 필요도 없습니다. 일단 돌아가겠습니다.